여러분께서는 PC정비사 실기 대비 과정 학습하고 계세요. 그 중에서도 에뮬레이터를 이용하여 문제를 풀어가는 작업형 문제 대비해서 먼저 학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내용은요, 바이오스 setup 설정입니다. 이 바이오스 setup 설정은요, 우리 시험에 꼬박꼬박 한 문제씩 출제가 된다고 생각하세요. 자, 우선 바이오스라는 말 자체 알아둬야 되죠. 필기 때도 여러분이 어, 외웠던 내용이지만 다시 한번 기억을 하세요. 바이오스라는 거는 그 롬 또는 플래시 메모리와 같은 비휘발성 메모리 소자의 그 각각의 하드웨어 정보 이런 내용들을 어때요? 잘 저장해 놓고 운영체제에 필요한 내용을 넘겨주는 그러한 서비스를 하는 것이 바로 바이오스입니다. 자, 우리는 평상시에는 바이오스 세팅 내용 하나도 건드릴 필요가 없다 그랬죠. 다만 시스템에 어떠한 문제가 생겼다든가 시스템에 업그레이드된 내용이 제대로 반영되지 않았을 경우 바이오스 setup 내용을 사용자가 직접 수정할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 시험에 에뮬레이터에서 제공되는 바이오스는 이와 같은 내용들입니다. 이 얘기인 즉슨 우리 시험에 바이오스 문제가 나오면 여러분은 이들 메뉴에서 여기서 Save and Exit Setup, Exit without Saving 얘네 두 개는 빼야죠. 얘네는 어, 반드시 문제 여러분 풀고 저장해야 되죠. Save and Exit Setup 이거 저장. 그 다음에 Exit without Saving 이거는 저장하지 않고 그냥 나가겠습니다. 이런 뜻이에요. 이 두 개를 뺀 나머지가 모두 바이오스 setup의 주요 항목이고 우리 시험에는 바로 얘네들에 대한 세부 세팅 내용이 시험에 나온다고 봐야겠죠. 자, 그러면 바이오스 setup과 관련해서 제일 먼저 standard cmos setup이 나오는데 여기서는 어, 시험에 무슨 날짜를 세팅한다던가 하드디스크 타입, 뭐 SATA 몇 번 뭐 이런 타입을 설정한다든가 이럴 때 standard cmos setup을 들어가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어, 그 halted라는 게 존재합니다. 즉 에러가 발생했을 때 시스템을 멈추게 하느냐 아니면 계속 돌게 하느냐 이것에 대한 세팅이 우리 시험에 가장 많이 나와요. Standard cmos setup과 관련해서는.
그 다음에 Advanced BIOS Features 나오죠. 얘는 시스템 성능에 영향을 미치는 여러 가지 항목들을 세팅하게 되는 것입니다. 바로 여기서는 우리 시험에 암호 설정에 대한 문제, 암호, 암호를 언제, 일단 바이오스를 어, 뭡니까? 여러분이 뭔가 어, 세팅할 때 암호를 걸게 한다든가, 시스템 아예 부팅할 때 암호를 묻게 한다든가, 이런 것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Advanced Chipset, 어, 그 다음에 뭡니까? Setup이라는 거 나오죠? 얘 같은 경우는 메인보드의 칩셋 기능을 세부적으로 설정하는 거. 그 다음에 Integrated 어, Peripherals 나왔죠. 얘는 말 그대로 주변 장치, 즉 하드웨어 인터페이스에 대한 주로 어, 세팅 작업하는 거 시험에 나올 수 있고요. Power Management Setup은 말 그대로 뭡니까? 어, 전원 관리에 대한 내용이죠. 그런 내용 시험에 나오는 거예요. 그 다음에 PnP PCI Configurations 나왔죠. 여기서는 Plug and Play 장치하고 PCI 주변 기기에 대한 작업 세팅. 그 다음에 뭐 필요 없고 쭉 넘어가서 Load Fail, 어, Safe Default 이 말 나왔죠. 그리고 그 밑에 Load Optimize Default 나왔죠. 특히 Load Optimize Default 얘는 시스템에 뭔가 문제가 생겼어요. 그랬을 때 해당 시스템에 가장 적합한 설정값, 즉 기본값이에요. 즉 처음에 아, 바이오스의 기본값 있죠. 그것으로 세팅해서 시스템을 돌리도록 해라 이겁니다. 그 다음에 어, set supervisor password 나오죠. 이거는 cmos setup 관리 암호 설정하는 거. 시험에 암호를 설정하세요 하면은 supervisor password. 그 다음에 시스템의 사용자 암호 설정하세요. user password. 두 개 차이점은 뒤에 가서 말씀드릴게요. 이러한 내용들이에요. 이러한 내용들 중에 하나가 우리 시험에 나온다는 거죠. 자, 그럼 우리는 시험에 나올 법한 내용만 쭉 따져서 지금부터 설명을 해보자 이겁니다. 갑시다. 자, 먼저 Standard cmos Setup 나왔죠. 얘는요, 어, 시스템 날짜, 시간, 그리고 이게 date time, 여기서 날짜하고 시간 세팅. 그 다음에 그 밑에 아이디이 타입과 SATA 나왔죠. 요새는 여러분 아이디이가 거의 없단 말이죠. 다 사타로 바뀐 거 아시잖아요. 그죠? 그래서 하드 디스크에 여러분 SATA 포트가 예를 들어 이렇게 있다 이겁니다. 포트가 네 개가 있으면 이 네 개 포트에서 어, 사타의 어, 첫 번째 포트에 일단 삼성, 예, 요거. 그 다음에 포트 사에 티에스에스, 티코프, 씨디알더블유 나왔네요. 그러니까 SATA 포트 일에는 뭐예요? 예, 삼성 하드디스크가 뭐 장착이 돼 있다고 봐야 되겠고요. 그 다음에 사 번 포트에는 뭡니까? 씨디롬, 디브이디롬 이런 게 역시 물려 있다는 얘기입니다. 됐죠? 그렇게 설정이 돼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드라이브 A라는 건 아유 유물이에요. 유물. 여러분 플로피 디스크 보신 적 있어요? 예, 그 드라이브 설정하는 거. 요새는 여러분 드라이브 A, 이 드라이브도 없단 말이에요. 거의. 예, 이거 없어요 요새. 그래서 이 드라이브 설정에 대한 거 이런 거 있습니다. 그 다음 그러니까 우리 시험에는 이런 게 나올 확률이 없다고요. 그럼 뭐 바로 이거 만만하니까 이거밖에 안 나와요. Halt on 또는 요 메모리, 예, halt on 나왔죠. Halt on 멈춰 이거죠. 뭡니까? 시스템에 에러가 발생했을 때 시스템을 다운시킬 것인지 유무를 선택해라 이겁니다. 그래서 문제에서 뭐 주어지겠죠. 그래서 에러가 발생을 하면은 기본적으로 모든 에러가 검출되면은 아무튼 POST를 중지하고 더 이상 시스템 중지하고 알려달라. 이렇게 세팅을 해달라. 그럼 이거를 all errors로 여러분이 세팅을 바꿔주면 되는 거예요. 아, 그 다음에 키보드 오류를 제외하고 나머지는 다 중단하도록 하세요. 그러면 all but keyboard로 세팅해 줘야 되고요. 그 다음에 디스크 오류를 제외한 나머지 모두 중단하세요. All but diskette. 그 다음에 키보드하고 디스크 오류 제외한 나머지 이런 오류는 그냥 넘어가고요. 그 외 나머지 오류가 걸리면 다 중단시켜버리세요. All but disk key. 요거, 요거 세팅이에요. 이거 보여드리죠. 여러분 시험에 만약에 이게 나왔다. 에? 시스템 에러가 발생했을 때 시스템에 에러가 발생하면 모든 작업을 중단하도록 세팅하세요. 이렇게 시험에 나온다고요. 그렇게 되면은요. 자, 에뮬레이터 여러분 실행해 봅시다. 저는 시작해서 아이씨큐에이 실습용 에뮬레이터 업데이트 요거 누르면 돼요. 에뮬레이터 프로그램 다 까신 거죠? 그럼 이렇게 돌아가요. 그러면 이 문제는 딱 보면 바이오스 설정 관련 문제잖아요. 바이오스 setup, 다른 말로 cmos setup 선택합니다. 에뮬레이터 실행 이렇게 들어가라고요. 그럼 여기서 어디로 들어가야 돼요? 아, 그 시스템 그 에러가 났을 때 멈추는 거는 standard cmos setup에 있었다닥 들어갑니다. 이렇게 들어가면은 참고로 여기서 이제 마우스 안 먹어요. 그럼 어떻게 해요? 여러분이 날짜를 바꿔라 하면 여기서 이제 이렇게 키보드에 위, 아래, 왼쪽, 오른쪽 방향키 있죠? 얘네들을 이용해서 이동하는 겁니다. 예? 됐죠? 자, 그럼 이렇게 이동을 해서 어, 이렇게 채널에 대해서 뭐 바꿔라 그러면 엔터를 쳐서 이렇게 바꾸면 돼요, 여러분이. 예? 가능하죠? 자, 그리고 아유, 잘못 들어갔는데 ESC 누르면 돼요. 오케이? 자, 그럼 내려갑니다. 쭉쭉 내려가면 Bolt on all errors 나와 있죠? 자, 그러면 여러분 엔터를 쳐보십시오. 꽝 엔터를 치면 이렇게 어때요? 아, 그 메뉴 그대로 뜨네. 그럼 여기서 문제 내용에 맞는 거를 고르면 돼요. 즉, 에러가 발생하면은 어떤 에러든 발생하면은 무조건 어때요? 시스템 멈추도록 하세요. All errors. 그 다음에 어, 에러가 발생해도 작업이 계속되도록 설정하시오. 그럼 뭡니까? No errors. 이렇게 여러분 아래로 방향키 이렇게 누르면 나와요. No errors. 이렇게. 예? 그 다음에 키보드 에러를 제외한 나머지는 모두 중단하도록 하세요. 이렇게 방향키로 이렇게 연습해 보셔야 돼요. 예, 저 no errors로 한번 해볼게요. 그러니까 시스템에 에러가 발생해도 시스템 작업 계속 이어지도록 하세요. 이렇게 엔터 꽝 이렇게. 그럼 no errors로 어때요? 어, 세팅되죠? 이렇게 하고 자, 이 문제 이제 풀었단 말이에요. 풀었으면 이제 어떻게 해요? 여기서 에프십 키 요 밑에 써 있잖아요. 에프십을 눌러서 세이브하고, 그죠? 자, 에프십 save 이렇게 눌러요. 그럼 saving 뜨죠? 이렇게 하고 어때요? 다음 문제 풀기 위해서 save and exit setup 요거 선택하고 엔터 꽝 yes 이렇게 하고 saving하고 나가면 된다고. 오케이? 이렇게 푸는 거예요. 어, 이렇게. 그래서 standard cmos setup과 관련해서는 이런 내용들. 그 다음에 만약에 시험에서 기본 메모리에 대한 거, 확장 메모리를 얼마로 하세요? 이런 문제가 나오면 여러분이 base memory 보이죠? 현재 기본 메모리 육백사십 킬로바이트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메모리, 기본 메모리, 확장 메모리 얼마로 하세요? 그럼 여기서 여러분이 엔터 치고 숫자를 써주면 된다는 얘기예요. 방법은 똑같습니다. 이해돼요, 여러분? 예, 네, 알아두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여러분 하나 더 연결지어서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타라는 말 보이죠, 여러분? 우리 시험의 대세는요, 앞으로 어, 일, 이 년, 예, 일, 이 년이 뭐예요? 이, 삼 년 더 잡아도 돼요. 그 수요가 늘어나는 게 SATA 케이블에서 성능을 발휘를 하려면요. 여러분, 이 사타는 필기 때도 제가 말씀을 드렸다시피 이 사타는 그 기존의 PATA 있죠. 에타 방법. 예, 우리가 에타 또는 PATA. 이 병렬이었잖아요. 기억나요, 여러분? 예, 이 병렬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됩니까, 여러분? 데이터 경로를 여러 곳으로 쫙 분산시켜서 어때요? 성능을 높이고자 하는 것이 바로 병렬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여러 군데로 데이터 착착착 보내려니까 어때요? 일단 핀이 복잡하죠. 핀이 뭐 마흔 핀 뭐 이렇게 있잖아요. 이 사십 핀의 복잡한 구조라서 어떻습니까? 실제로 그 핀에서 데이터가 전송되다가 누락되는 거라든가 오류라든가 이런 문제가 있기 때문에 기존의 하드디스크의 속도가 느렸던 게 바로 이 PATA 방식의 문제점이기도, 얘의 문제가 바로 하드디스크 속도에 영향을 준 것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뭘로 바꿨어요? 아유, 야, 핀의 개수만 많으면 뭐하니? 그렇게 속도가 느린데 직렬로 바꿔. 그래서 사타가 나온 거 아니겠어요? 그죠, 여러분? 예, 필기 때 그렇게 배웠던 거 아마 아실 겁니다. 그래서 SATA 방식이 나왔는데 이 사타는 직렬 방식이고 핀의 개수도 일단은 주, 굉장히 뭐예요? 작죠, 여러분? 핀의 개수 굉장히 적고 어떻습니까? 물리적인 공간도 적게 차지하죠. 그죠? 그리고 이 사타의 속도는 어때요? 기존의 일 점 영, 이 점 영, 삼 점 영, 지금 SATA 쓰리 많이 사용하잖아요. 이렇게 점점점 진화하면서 이 속도도 어떻습니까? 엄청나게 빨라지잖아요. 그죠? SATA 쓰리 같은 경우에는 뭐예요? 육 기가 비피에스잖아요. 그죠? 그게 이제 SATA 쓰리예요. 지금 우리가 쓰고 있는 게 이제 SATA 쓰리가 가장 기본적인 건데, 이걸 쓰는 건데, SATA 쓰리 또는 육 기가 비피에스, 이거 똑같은 말이에요. 육 기가 비피에스 이렇게도 불러요. 또는 SATA 삼 점 영 똑같은 말이에요. 예. 보통 근데 사람들이 SATA 쓰리, SATA 쓰리 이렇게 얘기하죠. 이 SATA 쓰리 케이블을 이용해서 실제로 SATA 포트에 여러분이 하드를 꼽는다든가 에스에스디를 꽂아요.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하드디스크의 속도 자체는 워낙에 느리단 말이에요. 그런데 얘를 SATA 쓰리 케이블에 꼽는다 그래서 하드디스크 속도가 날개를 달고 막 날개짓을 하는 건 아닙니다. 기존의 PATA 방식, 예, 기존의 아이디, 이 PATA, 이 방식의 비해서는 빠르겠지만 사타 쓰리 속도 육 기가비피에스 이 정도를 바라면 안 된다 이거죠. 네. 왜? 얘 자체가 느리니까. 그러면 사타 쓰리 인터페이스 방식을 어, 이걸 이용해서 좀 더 여러분이 시너지 효과를 얻으려면 뭘 설치를 해야 되느냐? 사타 쓰리의 하드가 아니라 에스에스디. 예, Solid State Drive. 에스에스디를 설치하면 속도가 배가 됩니다. 가격이 비싼 게 흠이죠. 그렇죠? 자, 그런데 말이죠. 이제 제가 설명드릴 내용 뭐 이렇게 뜸을 들이느냐? 아, 이거 이제 알아야 되고, 에뮬레이터에서 여러분 cmos setup에 들어가면 이것도 예, 사타가 나온 김에 알아두세요. Integrated Peripherals 보이죠? 한마디로 뭐예요? 얘가 peripherals, 얘가 주변기기 이런 뜻이잖아요. 한마디로 하드디스크 에스에스디의 인터페이스 설정에 대한 내용을 담고 있는 것이 Integrated Peripherals예요. 우리 시험에는 얘 당연히 나오겠죠. 왜? 요새 에스에스디 수요가 높으니까. 자, 그럼 여러분 여기 Integrated Peripherals 같이 묶어서 설명하겠습니다. 따닥 들어가 보세요. 직접 들어가세요. 여러분 에뮬레이터가 없어요. 뭐가 없어요. 들어가셔야 돼요. 자, 들어오면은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은 여기 여러분 보면은 on-chip Primary 피씨아이 아이디, on-chip Secondary 피씨아이 이렇게 일단 먼저 나왔단 말이에요. 그죠? 뭐 master니 slave니 뭐 이런 거 primary, secondary 나왔는데 이거 냅두고 그 밑에 쭉 내려가면은 primary 비슷한 말 같지만 달라요. 마스터 유디엠에이, slave 유디엠에이라는 말이 나왔습니다. 보이죠? 이 유디엠에이란 뜻은 알아둬야 돼요. 유디엠에이는 Ultra Direct Memory Access의 약어예요. 아, 그러니까 결국 뭐예요? 훨씬 향상된 직접 접근 메모리. 이게 유디엠에이예요. 그래서 마스터, 마스터, 그 다음에 slave 이렇게가 있는데 얘는 이제 뭐냐면 primary master 유디엠에이를 auto로 지정했잖아요. 이 auto가 기본값이거든요. 이건 시험에 우리 시험에 나올 법해요. 알아두면 됩니다. 이거는 우리 왜 디지털 카메라 같은 그런 외부 기기 있잖아요. 그런 메모리 기기. 예. 그런 거를 피씨로 연결했을 때 피씨가 어때요? 그 존재를 알아들어야 되죠. 그거 세팅하는 거 primary master 유디엠에이 이걸 auto로 세팅해 놓으면, 자, 보여드리죠. 그래서 이렇게 Disabled도 하면은 그런 애들 못 알아들어요. 그런데 그런 메모리 리더기들을 여러분이 피씨에 연결을 하면 얘가 인식하도록 하려면 auto로 해놔야 돼요. 예? 이해되죠? 그거 알아두시면 돼요. 또는 여러분 그 왜 요새 왜 프린터기 중에서도 왜 사진 인화되는 거 있잖아요. 예. 그런 거. 그런 기기들도 바로 유디엠에이예요. 예. 그래서 그런 애들을 인지하게끔 하려면 이 값을 auto로 바꿔줘야 돼요. 잊지 마세요. 자, 그 다음에 여러분 slave, 뭐 이건 master slave, 하나는 주 하나는 종이죠. 똑같은 겁니다. Auto. 그 다음에 on-chip SATA controller 보이십니까? 예, 바로 이건데요. 자, on-chip SATA controller 뭘로 돼 있어요? Enable 이렇게 나와 있죠. 이거 엔터 한번 쳐보세요. 이게 사타거든요. 아, 자, SATA 컨트롤러는 말 그대로 SATA 컨트롤러를 사용할 거냐 말 거냐. 당연히 SATA 케이블 사용할 거면 SATA 컨트롤러 사용해야겠죠. Enable, Enable 세팅 여러분 위 아래 방향키 이렇게 하고 엔터 꽝 됐죠? 요렇게. 자, 그 다음에 그 밑에 on-chip SATA type 보이세요? 예, SATA 타입을 엔터를 쳐보세요. 이게 나와요. 예, 요거. 자, 이거 시험에 여러분 나와요. 꼭 알아둬야 돼요. Native 아이디, RAID, Legacy 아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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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에이치씨아이 이렇게 존재하거든요. 자, 여기서 SATA 타입을 만약에 RAID로 해달라. 여러분, RAID는 뭔지 알죠? 예, 하드디스크 여러 겹겹이 겹겹이 쌓아서 한꺼번에 회전하는 거 아닌가요? 예, 맞아요. RAID 제로, RAID 원. 기억나죠? 그런 문제는 단답형으로 예전에 어마무시하게 나왔던 문제예요. 자, 요새도 나오고요. 그래서 시험에서 만약에 RAID를 설정하세요. 예? SATA 타입을 RAID로 설정하세요. RAID가 구동될 수 있게끔 설정하세요. 이렇게 시험에 나오면은 여러분은 답을 뭐예요? 예, 바로 이거 RAID로 세팅을 하면 되는 거예요. 예? 그 다음에 또 하나, 그 시험에 만약에 에스에스디에 대한 수요가 크니까 어, 이 SATA 케이블에 여러분이 그 에스에스디 있죠. 예. 그 애를 갖다가 그 만약에 꽂았어요. 어. 그럼 여러분 그 아시죠? SATA K, SATA 포트, SATA 이 자체는요. SATA는 그 hot plug-in 된다 그랬죠. Hot plugging이 된다 그랬어요. Hot plug가 뭡니까? Hot plugging이?
그렇죠? 그 전원이 연결된 상태에서도 주변 기기를 뺐다 어때요? 다시 연결하고 이 탈부착이 되는 그러한 그 시스템을 우리가 hot plugging 이렇게 불러요. 근데 이 hot plugging이 아무 때나 동작하는 건 아니라고요. 예. 그럼 어떤 모드에서 동작하느냐면 바로 에이에이치씨아이 모드에서만 동작이 된단 말이에요. 아, 정말요? 예. 그래서 여러분이 Solid State Drive, 즉 에스에스디를 사용한다면 에이에이치씨아이 모드로 바꿔줘야 돼요. 그래서 우리 시험에 이것도 충분히 여러분 앞으로 어, 이렇게도 나올 수 있습니다. Solid State Drive, 즉 에스에스디를 사용하기 위한 SATA 타입을 설정하시오. 또는 문제를 좀 쉽게 어, 젓가락까지 다 잡아줘요. 즉 이렇게 어, 에스에스디를 사용하기 위해 에이에이치씨아이 모드로 SATA 타입을 변경해 어, 주세요. 이렇게 문제가 나오면 여러분 에이에이치씨아이 보이죠? 예, 바로 요거 아이디, 기존의 아이디 모드에서 에이에이치씨아이 모드로 바꿔주는 거, 요거를 고르시면 된다는 얘기예요. 이해돼요, 여러분? 예, 요거 시험에 되게 잘 나와요. 어, 꼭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이거를요? 그렇죠. 모르시면 안 돼요. 그래서 그 실제로 하드디스크 드라이브에서도 이 그 사타에 무조건 꽂았다 그래서 다 hot swapping, hot plugging 이런 게 되는 게 아니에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에이에이치씨아이 모드로 바뀌어야 된다고. 그래야지 돼요. 오케이? 그래서 이거 레이드로 바꿔라, 에이에이치씨아이 모드로 바꿔라, 아니면 기존에 이 legacy 아이디 보이죠? 이거는 구시대의 아이디, 그러니까 종래의 아이디 됐죠? 그걸로 바꿔라. legacy 모드로 바꿔라. 그럼 이거 누르면 돼요. 오케이? 예. 네. 이렇게 바꿔주면 된다고요. 요거를 여러분이 알아두셔야 돼요. 요것부터. 아, 됐죠? 자, 그럼 저는 뭐 아이디에서 에이에이치씨아이로 바꿔보겠습니다. 엔터 꽝 하면 바뀌어요. 어때요? 아, 들어갔네? 이렇게 하는 거예요. 할 수 있겠어요? 예, 이렇게 여러분이 알아두시면 되겠고, 어, 그 다음에 여러분 여기 쭉 보면은 또 뭐가 있습니까? 그 유에스비 컨트롤러를 사용해라 말아라. 이것도 여러분 유에스비 컨트롤러 사용하도록 설정하세요. 그러면 여기로 들어오셔야 돼요. 유에스비 메모리 같은 거 꽂고 하려면 유에스비 컨트롤러 당연히 활성화돼 있어야 되죠. 그러니까 유에스비 컨트롤러 활성화되도록 하세요. 그럼 여기를 enable로 바꿔주면 됩니다. 요거 잊지 마세요. 자, 저는 요거 ESC 누를게요.
자, 그 다음에 여러분 여기 쭉 내려가서 뭐가 있습니까? 또 어, onboard에 대한 내용 쭉 나왔죠, 여러분. 그래서 어, onboard에 대한 내용 중에 에프디씨 컨트롤러 serial port에 대한 거 나왔죠. Serial port 뭐예요? 직렬 포트에 대한 것도 어, 인식을 자동으로 하게끔 세팅되어 있죠. 그리고 여기 여러분 parallel, 이게 바로 병렬 포트예요. 병렬 포트 모드에 대해서 이씨피하고 EPP 모드 세팅하도록 해놨죠. 그래서 시험에 만약에 병렬 포트 모드를 이피피로만 설정해달라 이렇게 문제가 나와도 여기서 여러분 세팅할 수 있어야 됩니다. 병렬 포트 요새 누가 쓰냐고요. 이래도 일단 우리 시험에는 이렇게 종류가 많다는 건 뭐예요? 내기 위해서 출제할 여력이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항상 시험, 지금 시험 대비니까 시대에 뒤떨어졌네, 뭐했네 따질 필요 없어요. 이렇게 알아두시면 됩니다. 됐어요? 그래서 이피피, 이씨피, 에스피피 이런 내용들로 여러분이 시험에서 나오는 대로 일단 어, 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가능하죠? 예, 이러한 내용들 위주로 여러분이 그 알아두시면 돼요. 이게 Integrated Peripherals. 그리고 또 하나, 자, 요거는 에뮬레이터에 벗어나서 자, ESC 누릅니다. 참고로 이 내용 시험에서 요구한 대로 다 세팅했습니다. 그러면 save 해야죠. 에프십 먼저 눌러요. Saving 하고 나가고 그 다음에 save and exit setup 하고 나가면 돼요. 저는 일단 without 누를게요. Yes 이렇게요. 자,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이 알아두셔야 되는 게 뭐냐면은요. 이 에뮬레이터 문제에서 벗어나서 다른 문제를 풀 때도 이것은 시험에 나와요. 뭐냐면은 여러분의 그 하드디스크 있잖아요. 여러분의, 아, 여러분 만약에 여러분이 Solid State Drive 에스에스디를 컴퓨터에 장착을 했다 이겁니다. 그러면 이 장착된 에스에스디가 정말로 IDE 모드인지 또는 에이에이치씨아이 모드로 동작하는지 그것을 확인해 줄 필요가 있죠. 예. 이 문제도 시험에 어, 충분히 나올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거는 어떻게 들어가느냐면, 자, 이건 알아두세요, 여러분. 자, 윈도우 키 보이십니까? 네, 윈도우 키하고 pause break 보이죠? Pause break. 자, 함께 누르면은 곧바로 이렇게 제어판 시스템으로 들어갑니다.
그러면 장치 관리자라는 거 보이실까요? 예, 장치 관리자 요거 들어가요. 장치 관리자에 들어가면은요, 여기 아이디 아타 에이티에이피아이 컨트롤러 보이십니까? 요거 누르면은 보세요. 자, 여기에 보면은 사타는 에이에이치씨아이 컨트롤러 보이십니까? 예, 저는 에이에이치씨아이 모드, 모드로 동작이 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확인돼요? 네, 이렇게 확인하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까지 여러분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만약에 여기서 잡히지 않으면 setup에서 방금 전에 보신 대로 그렇게 잡아주면 된다는 거예요. 이해됩니까, 여러분? 네. 이렇게 해서 우리가 사타까지 쭉 이야기를 해봤어요. 여기까지 여러분 한번 정리해 주시고 잠시 쉬었다가 저는 바이오스 피처 setup부터 설명드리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